제가 엊그제 세미나를 갔다 왔는데요. 음, 거기 강연해 주시는 강사님이 되게 유명한 분이었어요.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상위에 뜨는 거 보니까 되게 유명하신 분이었는데 하시는 말씀이 너무 재밌었어요. 재미도 있었지만 제가 되게 많이 느낀 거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랑 되게 비슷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되게 많았어요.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통장 잔고가 곧 그 사람의 자존감, 자신감이라는 <laughs> 얘기를 하시는데 그 말에 엄청나게 공감을 했거든요. 응. 돈은, 돈은 세상에 보면은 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돈은 쓰는 거다, 욜로 막 돈 다 써! 막 이러면서 알고리즘만 봐도 우리가 뭐 쿠팡이라던가 지마켓, 뭐 알리익스프레스 뭐 이렇게 구경하는 거 보면은 알고리즘에 의해서 꼭 사게끔 만들게 계속 뜨잖아요. 그 세상이 돈을 쓰게 만들어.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모으라고 하지 않고 돈을 써라. 돈은 쓰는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돈을 쓰면 좋지, 행복하지. 근데 돈 언제 모아서 언제 부자 될 거야. 어느 정도 뭔가 조금이라도 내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그 돈으로 돈을 불릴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되잖아요. 근데 언제 돈 벌 거야. 십 년 동안 일을 해도 일억도 못 모으고 일억도 못 모아보고 죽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저는 혼자 스스로 한 이억 칠천? 음, 삼억까지는 못 모았고요. 그냥 바보처럼 그냥 현금만 계속 모았어요. 그래서 슬럼프도 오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. 돈이 다가 아니구나. 혼자 돈 버는 방법을 잘 모르다 보니까 박리다매로 맨날 막 하루 종일 막 그 막 삼십 분 쪼개가지고 막 돈만 벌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게, 그게 다가 아니야. 돈은 정말 돈이 벌어다 줘요. 어. 그 자산의 흐름, 그 사이클을 모르면 평생 부자로 부자가 될 수 없어요. 미용해서 머리만 해서 부자 절대 못 돼요. 맨날 우리 하루에 커트 얼마씩 받으세요? 저 남자 커트 이만 오천 원 받거든요. 이만 오천 원에 하루에 음, 이십오만 원 벌면, 벌려면 열 명을 잘라야 돼. 근데 열 명 자르는 거 쉬워요? 아, 어려워. 객단가를 올려야죠. 우리 미용인들이 부자가 되려면 시술을 해야죠. 그래서 펌, 염색, 클리닉, 뭐 회원권. 근데 그것도 동네에선 쉽나? 뭐 준호 헤어나 이런 브랜드 있는 좀 규모가 있고 인테리어 빠방하고 위치 되게 좋은 상권에 있어야지 벌 수 있는 거지. 뭐 일반 그 개인 살롱에서 회원권? 아, 쉽지 않아요. 솔직히 쉽지 않아요. 그러면 우리 미용인들은 언제 부자가 된, 되는가? 언제 부자가 됐나? 백날 해봐야 뭐 진짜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짜리 미용사잖아요. 거의, 거의 칠, 팔십 퍼센트가 그럴 거야. 음. 한 오백만 원 이상 버는 미용사 거의 드물 거라고 생각해요. 음. 개인샵 차리고 본인이 버는 거 다 가져가지 않는 이상 오백만 원 버는 미용사? 내가 볼 때는 거의 한 상위 한 십 퍼센트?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어, 프로테이지로 따져도 내가 천만 원, 이천만 원 매출을 찍어줘도 어떻게 돼요? 많이 받는 데는 뭐 요즘에 사십, 오십 퍼센트 받는 데도 있겠지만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찍는 게 쉬워요? 어? 준호 헤어나 그런 꾸아퍼스트 뭐 개인 되게 개인 샵에선 절대 못해. 그렇게 할 수가 없어. 뭐 차홍이나 이런 이름 있고 브랜드 있는 그런 데서는 단가 자체가 워낙 고퀄리티고 상위 퀄리티니까 그렇게 받을 수 있지. 홍보도 대표님들이 다 해주니까. 근데 개인 살롱에서 홍보 그렇게 때려가면서 돈 투자해가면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? 못해. 내가 볼 때 절대 못해. 음. 개인 매출, 개인 살롱에서 뭐 몇천 점 찍고 이런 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이에요. 음. 저도 그렇게 해서 돈 벌고 저도 그렇게 해서 매매하지 못했어요. 저는 정말 단순한 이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아주 기본적인 거.